대박나라 대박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시즌투 방송 대박 프로젝트 방송 사월 십삼일 지금 두 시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어제 나스닥 한번 볼까요? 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인가가 어제 발표됐는데 뭐 예상대로 나와서 시장에는 큰 지장은 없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나스닥 음, 뭐, 뭐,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지만 좀 안 좋게 봉이 좀 긴 음봉이 나왔네요. 그래서 갭상승했다가 이제 발표한 지수가 괜찮아서 갭상승했다가 어, 이렇게 또 막 들어 내려 하방으로 내려가면서 일단 이십일선 부근에 있는데, 음, 여기서 더 이상 이탈하지 않고 내일 또, 뭐 오늘 밤에 또 좀 상승을 해준다면 뭐 시장은 크게 변함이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요 전고를 넘느냐가 이제 가장 관건이기 때문에 요 고점을 넘어버리면, 어, 아마 우리 코스닥, 코스닥 지수는 지금 코스닥 지수는 지금, 어, 야금야금 오르면서 약간 조정받다가 다시 또 오르고 지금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즉 구백오십 근처를, 어, 가는데 나스닥이 전고까지 돌파해준다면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방향이 잡히는 거죠. 네, 뭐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코스닥은 저는 개인적으로 구백오십 부분까지는 최소한 가지 않을까. 최소한 뭐 더 돌파할 수도 있고, 물론 시장이 또 뭐 갑자기 또 큰 악재가 터지면 우선 뭐 이렇게 또 이탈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미국 나스닥 시장이 어, 크게 폭락만 하지 않는다면 저는 구백오십까지 갈 거라고 저는 긍정적인 예상을 해봅니다. 저 개인적으로. 네. 어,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강보합으로 좀 나오는데요. 어, 대형주 볼까요? 삼성전자는 조정을 받고 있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좀 올랐네요. 그리고 코스닥은 아, 에코프로가 이제 두 형제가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으면 이제 우리 또 제약주가 지금 오르고 있죠. 어제 제약주 셀, 셀트리온이 강했는데 헬스케어 또 오늘도 강합니다. 오늘도 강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볼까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가 어제, 어, 여기를 넘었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 박스권으로 이제 진입을 하니까 이제 여기서 지금 또 조정, 어, 좀 아침에 좀 올렸다가 다시 이제 떨어졌는데, 제가 계속 쭉 가는 거는 좀 무리일 것 같고 워낙 대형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좀 조정을 받고 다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는 네, 신규 매수는 글쎄요. 저, 저라면은 좀 더 관망을 해볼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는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서만 잘 지지해주고 가면 더 강한 에너지로 상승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코스닥 대장주가 올라가면 이제 제약주들에 따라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오늘 엔케이맥스, 엔케이맥스 여전히, 어, 셀트리온 형님이 강하니까, 어, 이 졸개들이 또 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케이맥스도 아마 바이오주들의 꿈틀거림에 좀 이렇게 같이 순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만 이천 원을 돌파해서 이제 만 이천, 어제는 종가가 만 이천 원이 아니었어요. 근데 오늘은 지금 현재 만 이천 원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가 이대로만 끝나준다면 이제 하나의, 어, 지금 이제 뭐랄까요. 여기에 바닥권은 이제 탈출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다음 여기 제가 선곤두 요 박스권에서 좀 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가끔 이탈을 할 수 있지만 다시 또 말아 올리면 되는 거거든요. 대신 만약에 여기서 이탈을 하고 여기서 또 놀게 된다면 또 그러면 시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만 이천 원대를 물론 엔케이맥스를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죠. 워낙 고약한 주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만 이천 원대를 이탈을 한다 하더라도 저는 다시 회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개, 제가 보유하고 있으니까 개인적인 바람일 수도 있는데 일단 엔케이맥스 좋습니다. 제가 전에 한번 동영상을 찍었죠. 이때 샀었거든요. 공포 속에서 제가 추가 매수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 만 천사백 원인가 그랬어요. 만 천사백 원에 한 천만 원 넘게 물을 탔는데, 어, 그걸 이제 넘어섰기 때문에 역시 물은 공포 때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생각하면 그때, 어, 잘 물을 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하림. 아, 하림은 역시 야금야금 갑니다. 내가 여기서 한, 한, 일, 한, 어, 제가 그저께인가요? 어저께인가요? 삼백만 원, 어, 어, 삼 일 전인가요? 네, 삼백만 원을 제가 털렸죠. 그러더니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사천만 원이었었던 거에 지금 원금이 거의 이제 이천칠백이 됐어요. 어, 나머지 이천만 원은 이제 저기였죠. 어, 엔케이맥스에 천만 원 넘게 물을 탔고, 그 다음에 이제 태경산업 쪽에 이제 물을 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좀 하림이 그렇다고 뭐 폭등해서 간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아쉬울 건 없죠. 그래도 하림 좀 답답합니다. 한번 하림이 이제는 요거 뚫을 때 양봉 한번 나와주나요? 좀 양봉 한번 나와주면 되는데, 아, 그거 안 나와주네요. 양봉 큰 거 두 방만 나와주면 참 좋을 텐데. 어, 사천오백 원까지 바라지도 않습니다. 저는 요렇게만 가도 좀 빨리 분할 매도할 예정입니다. 네. 어, 지엔씨에너지는, 네, 뭐 괜찮죠? 계속 여기 뭐 오일선 지지받고 있고, 뭐 딱 모양이 돌파할 것 같은 느낌 안 듭니까? 이렇게 차트만 보고 주식할 수는 없지만 이제 감이 그렇다는 거죠. 네. 그리고 제가 이차전지 후발주로 이제 태경산업을 하고 있는데, 아, 오늘 이만큼 음봉이 나왔을 때는, 아, 여기 이탈하나? 그러면 이때 물을, 여기서 물을 타야 되나 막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 또 밑꼬리 달고 말아 올렸어요. 이렇게 밑꼬리 말아. 아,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약하지는 않다. 조정이 나올지언정 그래도 금방 회복하는 아주 태경산업 저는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검은 선만 돌파하면 이제 팔천구백 원 돌파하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고, 역사적 신고가를 언제 만들 것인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떨어질 때마다 야금야금, 오늘도 제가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열 주씩이라도 계속 모아가고 있어요. 네. 어, 삼보모터스, 삼보모터스가 이제 어제 갭상승을 해서 살짝 돌파했는데 여전히 강하다는 게 보이죠? 밑꼬리 달고, 어, 다시 또, 어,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보합으로. 네, 좋습니다. 어, 저는 삼보모터스, 어, 칠천, 일 차 목표는 칠천, 칠천오백 원 분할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 브이티지엠피 화장품주 되고, 이거, 어, 지금 보시면, 네, 뭐 오일선 계속 지지받아가면서 지금, 어, 약, 저항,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렇게, 어, 뭐, 특별한 없는 그런 차트를 보이, 오히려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가. 그래서 브이티지엠피 보유하신 분들은 최소한 여기 칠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보유하시는 걸로, 네. 그때 뭐, 이제 지긋지긋하신 분은 저처럼 오랫동안 물신 분은 뭐 터시든지 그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격 진료 관련주 씨유메디칼, 씨유메디칼, 네, 아, 원격 진료가 아니라 의료기기인가요? 네, 의료기기. 음, 네, 계속 행보를 하고 있는데, 뭐, 살, 솔직히 뭐 이렇게 행보하면은 뚫을 것 같죠. 근데 가끔 이렇게 이탈을 하기 때문에 또 요, 요, 이게 또 허를 찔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좀 추가로 물타는 게 약간 조심스러워요. 옛날에 그런 걸 하도 많이 당해갖고, 그러니까 좀 뚫을 것 같잖아요. 느낌이 딱 선에 붙어 있으니까. 근데 가끔 이렇게 밑으로 확 떨어뜨리더라고요. 또 골을 파더라고요. 여기처럼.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좀 하시길 바라고요. 네. 아이쓰리 시스템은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차인데, 어, 종목인데, 음, 찔러보는 거잖아요. 여기 저항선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째 지금 찔러보고 있는 겁니다. 이제 돌파하면 이만 칠천 원까지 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고요. 자율주행 관련 종목이고요. 네, 프로이천. 프로이천은 네, 어, 많이 빠지는데 이 프로이천이 전기차 테마로 올라갔나 봐요. 그러니까 요즘 어, 에코프로가 조정받으니까 같이 덩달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저는 전기차 뭐 조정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어, 장기로 보시는 분은 저는 뭐, 어, 이차전지 어, 뭐 좀 신규 매수를 각자 어디까지 최악을 생각하고 염두에 두시면서 어, 뭐 저는 신규로 나중에 들어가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에코프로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 보면은 지금 저는 지금 보시면 여기 제가 여기 선을 그어놨죠. 이게 바로 요 긴 양봉의 이제 하단을 이제 갭 있잖아요. 갭을 이제 선을 그은 건데 지금 오늘은 그걸 딱 지지하고 이렇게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공격적인 무신들이라면 이때가 일 차 매수권이었겠죠, 여기가. 그리고 이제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 다음 이제 여기 양봉 하나 나온 게 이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저점 뭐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서 뭐 이렇게 정하셔서 나는 뭐 이쯤에 오면 사겠다. 나는 이십일선 터치할 때 사겠다. 나는 여기, 여기 선근대에서 여기서 사겠다. 그럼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는, 어, 계획을 짜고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떨어질, 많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저는 이차전지 끝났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 이제 세상이 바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옛날 이천 년도에는 이제 핸드폰이 나오는 세상이 바뀌었고요. 이제는 이제 전기차가 아직 우리 시장에 얼마 안 됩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보편화 된다면 엄청난 또 이제 전기차 세상이 오잖아요. 이제 주유소도 바, 이제 전기차 충전하는 주유소도 바뀔 거고.
이제, 이제 그 전기차 나오면서 또 자율주행이 또 나올 거고, 그러니까 세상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차전지 테마는 여기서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깊은 조정이 나와주면 오히려 thank you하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좀 일부러 들어가셔서 그 대신 장투가 되겠죠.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별로 좋지는 않다고 봅니다. 단기적으로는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저는 에코프로 안 살 겁니다. 오히려 저는 태경산업, 조금씩, 전 태경산업을 이제 좀 약간 중장기로 보는 거기 때문에 태경산업을 조금 조금씩 모아갈 예정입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수르 만수르 갑수였습니다. 안녕.